우리 삭개오작은교회는 일 년에 한 두 차례 세례식을 갖고 또 한 네 차례 성찬식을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교회가 땅에 출현한 이후에 이 성찬 예식은 참으로 신비 중에서도 신비여서 함부로 경솔하게 해서도 아니 되고 또 그것을 소홀히 해서도 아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천십삼 년 부활절을 맞이해서 저희 교회는 세 어린이들 이도영, 정시우, 조재호 세 어린이들에게 유아 세례를 베풀게 됐습니다. 먼저 세례식을 거행한 다음에 전체가 또 참여하는 성찬 예식을 거행할 것입니다. 먼저 성경 구절을 제가 봉독합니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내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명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겠다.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고 그대로 두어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의 것이니라 하시고 어린이들을 안으시고 머리 위에 손을 들어 축복해 주셨다. 마가복음의 십 장의 말씀입니다. 세례는 말할 필요도 없이 물과 보혈의 피로써 우리의 모든 옛사람을 씻어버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사람으로 거듭난다는 상징의 표지입니다. 어린 아이들에게 유아 세례를 주는 문제는 초대교회부터 있어 왔습니다. 그것은 두 가지 의미 때문에 가능합니다. 아이는 아직 의식이 자라지 않아서 집례하는 모든 세례의식의 뜻을 아직은 모르지만 세례의식이란 것이 사람들만의 일이 아니고 이 예를 통해서 성령께서 이미 그 생명을 깊이 받으시고 돌보시며 양육하고 계신다는 신앙 고백의 표시입니다. 둘째는 그 아이를 선물로 가정으로 받은 부모들이 내 자식일 뿐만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주님의 가르친 법도대로 바르고 믿음과 소망, 사랑 안에서 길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양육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서원이며, 어린아들이, 어린아이가 커서 자기들의 의식으로서 이제 다시 한번 신앙 고백을 고백하고 견신례를 받을 때까지 부모와 가정과 그리고 함께 참여하는 모든 교인들이 그 아이들을 믿음 안에서 양육하겠습니다라는 그러한 서약의 표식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이제 아기 세례를 베풀 것입니다. 오늘 아기 세례를 받으실 부모들은 아이를 안고 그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묻는 말에 그렇게 동의하시면 예하고 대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세례를 받는 김도영, 정시우, 조재호 부모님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이 교회와 온 세계 그리스도 교회의 일원이 되는 것을 진심으로 원하십니까? 네. 이제 오늘 이 유아 세례를 통해서 여러분이 아이를 가정에서 양육할 때 믿음으로 양육하며 주의 법도대로 가르치고 돌보며 늘 기도하는 심정으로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자녀가 성장해서 신앙 고백을 할 때까지 진심으로 그리스도인의 부모로서의 책임을 다하시기로 작정하십니까? 네. 고맙습니다. 앉으시기 바랍니다. 교우들에게 묻겠습니다. 교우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세례받는 김도영, 정시우, 이조재호 세 어린이를 우리 교회의 한 구성원으로 받아서 그들의 부모들과 함께 믿음과 사랑으로 이들을 돌보고 양육하는데 협력하시기로 마음으로 약속하십니까?
예.
고맙습니다. 예, 다 같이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초대교회부터 정한 법도대로 주의 분부하심을 받아 저희들이 오늘 유아 세례를 베풀고자 합니다. 주께서 이 예식에 같이 해주시고 세례받는 이 어린 아이들의 생명을 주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감싸시사 험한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건강하고 강건하게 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큰 후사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아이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다 같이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어린이 김도영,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이 아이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어린이 정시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이 아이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다 같이 한 번 더 기도합시다. 예수의 사랑을 받은 조재호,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내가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이제 선언하겠습니다. 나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제 아기 유아 세례를 받은 김도영, 정시후, 조재호 이 세 어린이가 삭개오 작은교회의 교인으로서 정식으로 받아들여졌음을 선언하고, 우리 교회 교인뿐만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온 세계 교회 어디를 가든지 그리스도 교회의 한 일원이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세례를 통하여 아이들을 저희 믿음의 공동체의 일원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아이들이 자라서 그들의 신앙 고백을 할 때까지 그 부모와 교회가 맡은 책임을 다하게 하시옵소서. 이 세상 자라는 동안에 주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며 항상 기쁨과 감사 가운데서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번이어서 같이 성찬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백구십팔 장, 백구십팔 장 일 절과 사 절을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성찬의 제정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것은 주께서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또 식후에 그와 같이 잔을 가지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증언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오늘 부활절날 다시 한번 저희의 생명이 주님의 생명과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낮고 허물어지고 희망이 없는 저희의 삶 속에 생명의 불꽃으로 다시 한번 불붙기를 원합니다. 멀리 떨어져 당신을 따라가는 저희 생명이 아니라 당신의 살을 먹고 보혈을 마심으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성찬 예식에 참석하는 모든 당신의 백성들의 마음속에 성령께서 강력하게 권고하시고 감화하셔서 저희들의 잃어버린 첫사랑을 회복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이 교역자가 이것은 주님의 몸입니다 하면 여러분은 아멘으로 그렇게 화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찢기신 주님의 몸입니다. 아멘. 이것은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주님의 보혈입니다. 아멘. 오늘 배찬위원으로서는 정보면 장로, 공은혜 전도사, 최연정 집사, 공일택 예배부장께서 수고하시겠습니다. 배찬위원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에, <clears throat> 여러분은 이제 주님의 제단으로 직접 식탁 앞에 나와서 주님으로부터 떡을 받는다 생각하시고 가운데 줄로 이렇게 나오시기 바랍니다. 가운데 줄로 나오셔서 떡과 잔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양쪽 길로 이렇게 나가셔서 혼돈이 없도록 질서 정연하게 그렇게 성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례를 받으신 분만 참석을 하시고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의 식탁에 직접 참여하셔서 떡과 잔을 받는 심정으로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돌아서주세요. 이제 앞, 앞에서부터 가운데서부터 나오셔서 떡을 먼저 받으시고 그 다음에 잔을 받으시고 양쪽으로 이렇게 네.
포도즙으로 안 하고 포도주로 했네, 주사는? 그전에는 포도즙으로 했잖아요. 음. 포도주로 샀습니다. 포도즙이 아니고. 후식에서는 한 게 따로 있더라고요. 따로 따로 만들어서. 응?
부활절 오랜만에 준비하고 두 시 반까지는 인데 왜 두 시, 달려가도 두 시 약속을 안 했으면 안 하시고 그리고 뭐 다른 것도 많고.
다 같이 기도합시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부활절 이 아침에 저희가 오랜만에 삭개오작은교회 안에 당신의 식탁을 배설하시고 주님의 몸과 보혈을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에 참여하게 하시니 이 은혜를 저희들이 감당할 길이 없습니다. 너무나 자행자재하며 멋대로 살아가는 저희의 신앙생활을 주께서 견책해 주시고 생명의 이 길을 감사한 마음으로 떨리는 마음으로 각자 자기의 구원을 완성하도록 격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마땅히 주의 전에 나와 이 성찬에 참여할 많은 저희 교회 식구들이 이 자리에 참여하지 못함을 이 종이 마음 아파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주의 성령께서 권고하시고 권면하소서 그들에게 비추신 하늘에서부터 왔던 그 처음 빛을 잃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부르신 구원의 부르심을 소홀히 여기지 않도록 성령께서 권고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생명이 우리 안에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굳세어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